카페에 모인 시민들이 주택가 쓰레기 문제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 머리를 맞댑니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집 밖에다 지금 내놓는 게 이게 지금 가장 큰 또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모인 아이디어는 오는 시월 팔일 박원순 서울시장과 다시 한번 논의하게 됩니다. 시민이 곧 시장이 되고 시민이 모인 곳이 시장실이 되는 여기는 시민시장실. 평소 관심 있었던 주제에 대해 시장이 된다면 어떻게 반영할지 정책을 이야기하는 시간인데요. 이천십육 함께서울 정책박람회의 일환으로 서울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함께서울 정책박람회는 시민과 시민단체, 산하기관, 자치구 등 다양한 주체가 모여 서울시의 정책을 돌아보고 향후 계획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시월 육일부터 삼 일간 진행되는 이번 박람회는 시민의 삶과 마음을 담다라는 주제로 더 많은 경청을 위한 광장은 시장실, 여기는 시민시장실, 더 깊은 소통을 위한 서울 해결책방과 서울 사람책방, 그리고 더 넓은 공유를 위한 정책 전시와 시민 참여 프로그램으로 큰 테마를 나눴습니다. 특히 시민 누구나 박원순 서울시장과 만나 서울의 문제를 토론하는 광장은 시장실은 서울광장에서 박람회 기간 내내 운영됩니다. 시간대별로 희노애락 네 가지 주제를 정해 시민들이 느낀 기쁨과 슬픔, 분노와 즐거움을 나눕니다. 서울 해결책방은 공모를 통해 선발된 일곱 개 팀이 학교 앞 교통사고 줄이기, 청년층의 주택 문제 해소 방안 등 서울시에서 대두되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 정책 토론을 펼치고, 그 밖에 서울혁신파크에서는 시민들의 경험이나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서울 사람 책방이 마련됐습니다.
이번 정책박람회는 저희가 평범한 시민들의 삶을 담아보고자 노력했습니다. 어떤 분이든 상관없고 어떤 이야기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서울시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 분들은 모두 다 정책박람회에 오시면 됩니다.
서울광장에서는 서울시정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전시되는 한편 서울시 부서들이 연계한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프로그램 관련 자세한 정보는 이천십육 함께서울 정책박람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티비에스 김지희입니다.